하신 거죠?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차길영입니다. 자, 차길영 모의고사 드디어 오픈합니다. 자, 총 십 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월부터 시월까지 이제 우리가 올해 모의고사를 몇 번 보냐면 여섯 번을 봐요. 저 다음 이제 이 표에 나오겠지만 모의고사 여섯 번이랑 수능 한 번, 그래서 총 일곱 번의 시험을 보게 되는데 그 시험을 잘 보려면 실전 훈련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공부만 열심히 하고 실전 훈련을 안 한다. 아, 그러면 약간 이건 좀 방법이 좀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세븐에듀가 야심차게 차길영 모의고사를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일 회랑 이 회는요. 삼월 모의고사, 그러니까 삼월 학력평가라고 하죠. 삼월 학력평가를 대비하는 게 이제 두 번의 시험. 왜냐면 방학 때 좀 우리가 시간이 있기 때문에. 그 다음 사월 모의고사 대비하는 게 삼 회. 그 다음 유월 모의평가, 뭐 올해 가장 중요한 첫 시험 아닙니까? 아닙니까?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하는 이 유월 모의평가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, 왜냐하면 그 재수생, 삼수생이랑 고삼이랑 같이 시험을 봐서 수학 등급을 매기는 첫 번째 시험이죠. 고삼들한테는. 그래서 이 유월 모의평가를 대비하는 거는 이제 두 번을 준비한 거죠. 사 회, 오 회. 그리고 칠월 모의고사 대비하는 게 유월, 그리고 구월 모의평가, 아, 이제 뭐 유월 모의평가 다음에 또 중요한, 그죠? 교육과정평가원에서, 왜냐면 수능을 교육과정평가원이 출제하기 때문에 하여튼 평가원 모의고사 두 번이잖아요. 그죠? 유월과 구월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, 칠 회랑 팔 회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그 다음 수능 대비 일 차, 이 차, 요게 이제 구 회, 십 회에서 총 십 회가 마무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길영 모의고사는요, 이천이십일 년, 그러니까 작년이죠. 작년 모의고사의 시험을 다 이제 이 경향을 분석하고 반영을 해서 출제를 했고요. 야, 이거 진짜 뭐 마지막 지금 그 검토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우리 연구원들 굉장히 바쁜데, 뭐 작년에 수능이 좀 어렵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이제 선택 과목까지 모든 이 밸런스를 잘 맞추고 이 문제 출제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. 그래서 한 회당 이제 뭐 선택 과목까지 다 합치면 사십육 문제씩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십 회니까 총 사백육십 문제를 준비를 한 거죠. 자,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이 보는 그 여섯 번의 모의고사 그리고 한 번의 수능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고요. 자, 이걸 통해서 한 달에 한 번씩은 실전 훈련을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선생님 오늘 이 강의를 촬영하는 게 이제 일월인데 이제 다다음 달에 삼월에 이제 우리가 이 삼월 모의고사를 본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럼 삼월 모의고사를 보려면 당연히 실전 훈련도 똑같은 그 범위, 삼월 모의고사랑 똑같은 범위의 그 모의고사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좀 알아보면 금방 알 수 있겠지만 이렇게 정말 뭐 삼월 모의고사, 사월 모의고사, 유월 모의고사, 칠월 모의고사 이 범위랑 똑같은, 그죠? 범위가 똑같은 이 모의고사가 별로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세븐에듀가 야심차게 준비를 한 거고요.
자, 체계적인 해설 강의. 그러니까 전문항, 우리는 또 무식하게 전문항 촬영을 합니다. 이 사백육십 문제를 전문항 촬영을 하고요. 해설지는 뭐 당연하죠. 해설지 아주 꼼꼼하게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해설지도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상! 올해 수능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. 그러니까 여기 써있기는 고삼이라고 써놓긴 했는데 뭐 고삼, 뭐 재수생, N수생 다 이제 이 차길영 모의고사의 대상이 되고요. 실전 감각을 키우고 싶은 학생. 아니, 열심히 그 수능 대비 모의고사 대비를 했는데 실전 훈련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실전 훈련을 한 번도 안 하고 뭐 모의고사를 들어간다. 아, 그 말도 안 되는 거죠. 자, 자신의 학습 상태를 점검하고 싶은 학생. 선생님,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? 자, 세븐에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는 방법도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게 될 텐데 유튜브 밑에 이 더보기를 보면 정보들이 나와 있고 이 차길영 모의고사를 신청할 수 있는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면 차길영 모의고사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구성은요. 시험지가 있고요. 당연히 이제 오엠알이 있고요. 해설지가 있고요. 전문항 해설 강의가 있는데 요 세 개가 한 세트예요. 아, 나는 그냥 해설 강의 필요 없고 나는 그냥 시험지만 사고 싶다. 살 수 있습니다. 한 회만 살 수 있냐? 한 회만 살 수 있습니다. 근데 해설 강의랑 나는 같이 포함해서 사고 싶다. 그렇게 같이 포함하고 사, 저, 사고 싶으면 또 해설 강의까지 포함한 걸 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십 회를 한 번에 난 신청하고 싶다. 그럼 뭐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하겠죠. 그리고 이제 세븐에듀의 뭐 차길영 패스나 올패스 같은 프리패스를 그 신청한 학생들은 해설 강의는 무료입니다. 그리고 시험지만 사면 되겠죠. 그래서 반드시 차길영 모의고사 신청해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범위는요. 뭐 다 읽진 않겠습니다. 일 회랑 이 회는 삼월 모의고사 대비인데요. 삼월 모의고사 범위랑 당연히 똑같이 그 구성이, 구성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월 모의고사 대비가 삼 회인데 당연히 사월 모의고사랑 시험 범위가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유월 모의평가 대비 일 차, 이 차가 있는데 두 번의 모의고사 다 유월 모의평가랑 시험 범위가 같고요. 그다음 육 회 칠월 학력평가 대비도 칠월 모의고사랑 범위가 같습니다. 뭐 이하 동문 더 뭐 얘기 안 해도 되겠죠. 뭐 수능은 뭐 당연히 전범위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그래서 이 활용법은 시험 전에는 그죠? 이 차길영 모의고사 시험지를 딱 받았다 그러면 실제 시험장이랑 최대한 비슷한 환경에서 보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백 분이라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집중해서 공부, 이, 그 문제를 풀어볼 거기 때문에 스탑워치나 시계를 준비해 놓는 게 좋겠죠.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 별로 안 좋죠. 왜냐면 실제 시험장에는 이제 스마트폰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가장 중요한 거, 백 분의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서 객관적으로 나의 실력을 이제 그 분석할 수 있도록 시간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, 물론 백 분 안에 오엠알 카드까지 입력을 해야 되겠죠. 뭐 내 자신이라고 봐주고 뭐 백 분 다 끝나고 나서 오엠알 쓰고 뭐 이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시험 보는 중간에 해설지가 있다고 해서 해설지 보면서 푼다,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해설지 보지 않고 끝까지 풀어, 풀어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끝나고 나서가 중요한데, 뭐 내가 틀렸던 문제나 뭐, 뭐 이런 좀 약간 미심쩍은 문제들, 좀 약간, 약간 해설지 보고 나는 좀 마음에 안 든다, 아, 좀 누가 이렇게 해설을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, 그러면 이 해설 강의로 어 이제 뭐 맞은 문제든 틀린 문제든 전체적으로 강의를 한번 보는 걸 선생님은 추천을 하고요. 왜냐면 내가 맞았더라도 조금 더 좋은 방법으로 선생님이 풀었을 가능성이 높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강의 보는 걸 선생님이 추천을 하고, 뭐 오답 노트를 작성하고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한 얘기니까. 그리고 시험 결과를 가지고 내가 지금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공부 방향과 계획을 검토하는 거 뭐 너무나 중요한 얘기고요. 자, 그 다음 이거는 그냥 그 뭐 차길영 모의고사를 신청하든 신청하지 않든 세븐에듀에 들어와서 이 열공단을 신청하면 누구나, 그죠? 누구나 어, 저희 수학연구원들이 여러분들의 공부 계획을 짜드리기도 하고 검토해드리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연구원들 아침에 오면 컴퓨터 갖고 켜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게 이 열공단 신청한 학생들 계획 짜주는 거, 이런 거, 이런 게 이제 가장 첫 번째 미션이기 때문에 뭐 무료인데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수학 열공단 꼭 신청을 해서 전문가들한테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의 수학은 세븐에듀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빡세게 공부해서 한 번에 갑시다, 대학. 그죠? 내년에 뭐 어디 재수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올해 한 번에 끝내버립시다. 여러분, 준비되셨습니까? 자, 저희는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. 지금 일 회 시험지가 따끈따끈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신청하시면 바로 일 회 시험지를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올해 화이팅입니다!